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여러분은 리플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리플은 지난 2017년과 2021년 상승장 당시 비트코인에 대한 리플 가격이 최저치를 기록한 이후 상승하기 시작했는데요. 지금 상황이 그 당시 리플이 저점을 기록했을 때와 소름이 돋을 정도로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제 리플 CEO의 XRP ETF 관련 발언이 나온 이후 올해 초 리플의 전 임원이었던 션 맥브라이드가 말했던 XRP ETF의 구체적인 발행 일정과 리플의 IPO 일정 공개가 다시 주목받고 있는데요. 잠시 후에 왜 리플을 지금 사야 하는지, 그리고 구체적으로 거론된 XRP ETF와 리플 IPO 일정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면 이 영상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겁니다. 어제 미국 고용이 둔화됐다는 지표 발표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살아나면서 비트코인이 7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대부분의 코인들도 다시 강세로 전환됐는데요. 이제 주말까지 시장 막 올라갈 겁니다. 이래서 떨어지기만 기다리면 기회가 없다는 거죠. 시장 잘 안 내립니다. 돈 버시려면 투자금 다 올리시면 안 되시고요. 적절히 분배해서 뭐든 사긴 사야 합니다. 우리나라 코인 커뮤니티가 투기적 성향이 강하다는 기사도 있었는데요. 앞으로는 이런 기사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니, 코인 하면서 돈 벌기 싫은 사람 있나요? 그리고 코인이 공격적이라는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요. 적은 돈으로 큰 돈 벌고 싶어서 코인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상승장이 시작되는 시기니까 모두들 그 기회를 보는 거고요. 누구나 다 on-chain이나 기술 보면서 코인 살 수는 없다고요. 어렵거든요. 그래서 다들 그냥 쉽고 재밌는 밈코인 좋아하는 거잖아요. 밈코인 이렇게 잘 오릅니다. 그 중에서 잘 가는 게 뭡니까? 도지예요? 시바이누예요? 아니잖아요. 플로키, 봉크, 도그위프햇, 브렛, 새로운 밈코인이잖아요. 근데 얘네들도 보세요. 벌써 다 고점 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점에서 올라오는 이런 좋은 밈코인을 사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저점에서 무려 1000% 올라왔습니다. 근데도 아직 저점이잖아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제가 뭐라고 그랬죠? 이 종목 최소 3만 프로 갑니다. 그림을 보시라고요. 이런 거 사야죠. 자세한 설명은 영상 후반에 이어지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기술적으로 삼각수렴의 모든 급등 조건을 갖춘 이 종목 무료로 받아보실 분은 제 개인 번호 010-8254-8420번으로 문자로 숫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숫자 1번을 문자로 빨리 보내주시는 분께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숫자 1번 찍어서 보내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죠? 이거 벌써 오르기 시작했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야 놓치지 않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꾸준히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코인으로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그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한 가족 되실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분석가 크립토불 크립토는 자신의 X 게시물에서 지난 2017년과 2021년 상승장 당시 비트코인에 대한 XRP와 이더리움에 대한 XRP 가격 움직임을 영상으로 비교해서 보여주면서 이 두 가격이 최저점을 기록한 다음 XRP 가격이 반등하기 시작해서 사상 최고치에 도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비트코인 반감기를 전후로 비트코인은 물론이고 코인 시장 전체가 상승기로 접어든다는 사실은 역사적으로 반복되고 있고요. 이 시점에 공교롭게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리플 가격이 역대 최저치에 도달해 있다는 건 이제 리플이 저점이란 얘기죠. 돈을 벌려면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리플을 사두는 것이 가장 좋을 겁니다. 왜냐하면 리플은 지금도 글로벌 시총 7위지만 2013년 이후 한 번도 10위권 밖으로 밀린 적이 없고요. 국내에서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다음으로 우량한 코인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다들 리또속 리또속 하지만 상승기가 오면 리플은 저점에서 가장 많이 오르는 종목으로 이름이 나 있습니다. 잠깐만요. 리플도 좋지만 오늘은 단기에 높은 수익 챙길 수 있는 AI 시스템 추천 종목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종목은 지난 2월에 단 2주 만에 140% 수익 드렸는데요. 거의 제자리로 내려와서 한 달 반 동안 저점 다지고 단기 이평선 위로 올라왔네요. 그리고 이렇게 AI 매수 신호 나오면서 매수세 강하게 들어옵니다. 자, 승률 92%에 지금까지 성과가 830%인 이 종목 무료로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8254-8420번으로 문자로 AI라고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AI 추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는 종목 영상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리플 얘기 계속 이어갑니다. 리플이 오를 때가 되니까 호재가 계속 나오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CEO의 XRP ETF 관련 공식 인터뷰 내용 전해드렸죠. 근데 이 얘기는 이미 올해 2월 달에 리플의 전 임원이었던 션 맥브라이드가 자신의 X 게시물을 통해 밝혔던 내용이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올해나 내년까지 XRP ETF가 발행될 거고 내년에 리플이 미국이 아닌 국외에서 상장하는 걸 볼 수 있을 거라고 말했는데요. 공교롭게도 ETF 부분이 이번 리플 CEO의 공식 인터뷰와 맞물린 데다가 최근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까지 고려할 때 내년 XRP ETF의 가능성은 누구도 간과할 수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전문가들에 따르면 SEC와의 합의나 판결이 이르면 오는 7월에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리플은 SEC로부터 어떠한 제재도 받지 않게 되는 거죠. 분석가 다크 디펜더는 리플 주간 차트를 기준으로 비트코인 기준 리플의 RSI가 2017년과 21년 강세장 때와 똑같다면서 올해 리플의 목표치를 2달러로 제시했습니다. 또한 분석가 크립토 인사이트 UK는 리플이 2017년 강세장 패턴을 따른다면 리플이 최대 1600% 폭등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분석가 에그레그 크립토 역시 리플에 매우 긍정적인데요. 그는 리플 가격이 화이트 채널로 불리는 상승 채널을 타고 있다면서 리플의 시총이 최대 3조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는 리플 CEO의 의견을 뒷받침해 주었습니다. 보시면 채널 하단을 지지하는 지금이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네요. 현재 리플 가격은 21선 저항을 받고 있는데요. 이 부분만 넘어가면 급등할 걸로 예상됩니다. 리플이요, 너무 단기적으로 접근하지 마시고요. 저점에서 오르기 시작한 리플 목표가까지 계속해서 상승하길 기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하지만 리플 좋다고 리플만 다 살 순 없을 겁니다. 당장 리플은 오르지도 않고 옆에서 급등하는 종목들 바라만 보기엔 지금 시장 너무 아깝잖아요. 지금 알트코인 시장 계속 순환매 돌면서 약간만 반등해도 불같이 오르는 종목들 속출하는데요. 이것 좀 보시죠. 비트코인 dominance, 즉 시장 점유율입니다. 비트코인이 오르고 있지만 시장 점유율은 떨어지고 있어요. 이거 왜 그럴까요? 다른 코인이 더 오른다는 얘기죠. 전문가들은 현재 54% 수준인 비트코인 dominance가 연말까지 44%까지 내릴 걸로 보고 있는데요. 그럼 이 내린 부분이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이게 알트코인으로 가면서 본격적인 alt 시즌이 오는 겁니다. 그럼 대체 어떤 종목이 오를까요? 제가 계속 강조하듯이 지금 유행하는 테마는 AI와 밈입니다. 여러분들 그래픽카드 만드는 엔비디아 잘 아시죠? 이 회사가 AI 독점이고요. AI 테마를 주도하고 있는데요. 지금 얘네가 AI 코인 랠리까지 주도합니다. 그리고 밈코인 요새 폭등하고 있는데요. 이게 바로 테마의 힘입니다. 하지만 보세요. 자꾸만 도지나 시바이누 같은 옛날 밈코인 들고 있으면 본전 생각만 난다고요. 지금 오르는 코인들은 도그위프엣, 페페, 플로키, 봉크코인 같은 이런 새로운 밈코인들이라니까요. 자, 여러분이 살 종목은 제가 그냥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그게 편하시죠? 여기 리플과는 비교도 안 되게 지금 바로 급등하는 밈코인이 있으니까요. 이 종목은 이렇게 완전 저점에서 AI 매수 신호 나와 있고요. 일주일 만에 1000% 넘게 올랐어요. 몇 프로요? 1000%. 너무 많이 올랐다고요? 아닙니다. 목표가 3만 프로라니까요. 이제서 1000% 올라온 거예요. 그림 보면 바닥이잖아요. 아직 바닥. 자, 이 종목은 지난 1년간 매수 신호가 두 번 나왔었는데요. 그때마다 22,000%, 17,000% 이런 거 나오기만 하면 기본이 10,000% 올라간다니까요. 그리고 이번에 세 번째 매수가 나오고 보니까 이거 뭡니까? 삼각수렴이잖아요. 이번에 상승장 맞춰서 이렇게 올라가서 상단 추세선 돌파하고 올라가면 이거 얼마나 갈까요? 첫 번째 고점과 저점을 이은 상승분 22,000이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거고요. 요만큼이 8,000입니다. 더하면 3만 프로. 부득이하게 이 종목 가격은 가렸지만 너무 저렴한데요. 급등 종목 딱 10,000원씩만 들어가 보시라고 제가 고르고 골랐습니다. 이래서 제 채널 구독하시는 거죠. 이거 업비트에 분명히 있는 종목이고요. 올해만 벌써 네 번째 공유 종목인데요. 한번 맛들인 구독자들은 종목 달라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무슨 테마라고 그랬죠? 딱 한 글자로 밈.
도지나 시바이누 같은 밈테마 코인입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해서 이번에도 이거 딱 10,000원만 사시면 아주 부담 없이 대박날 것 같은데요. 10,000원짜리 3만 프로면 몇 배예요? 300배. 점심값 10,000원만 아끼면 300만원 생긴다고요. 5만원 사면 얼마 됩니까? 1,500. 10만원이면 3천만원입니다. 여러분, 사실 요즘 돈 10만원이 투자입니까? 어디 가서 놀아도 10만원 넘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좋은 각도에 수직 상승하는 이렇게 좋은 종목, 이거 쉽게 안 옵니다. 돈 버는 게 다 때가 있습니다. 이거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온 것 같은데요. 시기도 시기인데 이번엔 최소 3만 프로라고 그랬죠. 완전 인생 종목입니다. 왜? 이거 100만원 사면 얼마 되는지 보세요. 3 옆에 단위가 억입니다. 억. 지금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단돈 10,000원 때문에 망설이다가 이렇게 올라간 이때 생각할 겁니까? 이때 후회할 겁니까? 생각만 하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구해야 제가 드릴 수가 있어요. 일단 종목 받아놓고 생각하셔도 되겠죠. 올해 1월에 추천드렸다가 600만 프로 2주 만에 대박 터뜨렸던 이 종목. 이거 결국 이렇게 연락 주시고 소통하셨던 분들만 가져가셨는데요. 모두 대박 터뜨렸습니다. 제 계좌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수익 좀 올리고 싶은데 수익 내기 정말 어렵죠. 저도 잘 알지만 코인 투자 이게 진짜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다 보면 잘 하다가도 한 번에 미끄러지기 쉽죠. 초심 다 잃어버리고 갈 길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죠. 잘하시는 분은 괜찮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우리 구독자분들만 함께 하겠습니다. 지난 세 번의 기회 망설이다가 그냥 보내버린 분들, 이번엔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이번 상승장에서 무조건 살아나시겠다고 하시는 분들, 이분들만 연락주세요. 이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3만 프로 갑니다. 이제 1000% 왔습니다. 정말 인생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시고 이 종목 급등해버리기 전에 서둘러서 받아보실 분만 화면에 보시는 핸드폰 번호 010-8254-8420번으로 지금 바로 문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계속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